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5월 20일 아침이에요. 이제 요렇게 보고 있는 거는 이게 칼라탄 고추를 보고 계십니다. 근데 이제 저 뒤쪽에 좀 무성한 거는 4월 9일 날 정식한 거고, 요쪽으로는 4월 29일 날 정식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저 뒤쪽으로는 40일 된 거고 얘는 20일 된 고추인데, 처음에 이제 4월 29일 날 이 모종을 심었을 때는 저 뒤에 있는 거하고 키 차이가 거의 안 났거든요. 그러니까 20일 된 거나 그날 심은 거나 같은 이제 모종을 갖다가 심은 거예요. 그러니까 모판에 모를 분 날짜는 같은 거예요. 근데 쟤네는 이제 부직포 속에서 20일 동안 이제 뿌리를 내려서 활착을 했고, 얘는 이제 4월 29일 날 심었는데, 그래서 색깔만 뒤쪽에 있는 애들은 색깔만 진하고, 얘네는 색깔은 옅을 뿐 그냥 키 차이는 별로 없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그냥 쟤네는 하루가 다르게 막 크고 있고, 이제 얘네도 이제 뿌리 활착은 다 됐어요. 이제 얘네도 폭풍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 첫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를 좀 따줬으면은 얘네가 조금 더 빨리 컸을 수도 있는데 그냥 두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고추 달린 거는 뭐 비슷해요. 얘네가 오히려 첫 방아다리에 고추 두 개도 다, 요건 이제 두 개도 달고 있고 이런 식으로 달고 있는데, 그 고추를 달고 있는 거는 뭐 똑같아요. 여기는 막 바람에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안 맺힌 게 많거든요. 근데 여기도 달려 있는 거는 이제 겨우 요만하잖아요. 오히려 4월 29일 날 심은 애들이 더 큰 고추를 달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지금 여기에 이제 5분지, 6분지가 진행되면서 지금 꽃몽오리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. 다음 주쯤 되면은 얘네들이 한 나무에 이제 꽃이 한 열댓 개씩 필 것 같아요. 그러고 그게 이제 맺히면은 훨씬 빠르죠. 그래서 저는 처음 이제 부직포를 씌워 봤었어요. 그 부직포가 얇은 부직포가 아니라 이제 마늘에 씌웠던 저기 위에 마늘에 씌웠던 그 두꺼운 부직포라 낮에 기온이 올라가면 부직포 안에 온도가 막 40도 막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낮에 이제 벗겨주고 밤중에 기온이 10도 아래로 내려갈 때 다시 씌워주고. 그래서 여기 고추가 지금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20일, 그러니까 20일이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네를 보면은 한번 볼까요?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제 밑에 방아다리 밑에 이렇게 겨순을 몇 개, 두 개, 세 개를 남긴 건데 밑에 많죠. 이거 따줬는데 또 나오는 거예요. 요 뒤에는 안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또 나오는 건데 첫 방아다리에 달린 고추가 요만합니다. 아주 작죠. 근데 그 위로 이제 아우 이게 셀 수가 없을 정도로 꽃몽오리가 많이 맺혀 있어요. 만일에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, 5분지라면은 2의 5제곱 정도 되는 고추가 꽃몽오리가 있으니까 한 32개, 30개 정도가 지금 꽃몽오리가 맺혀 있어요. 그러면은 얘네는 이제 겨우 요거 보면은 요게 좀 실하게 컸는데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가 진행되고 있는데, 그러면은 이 꽃몽오리가 몇 개예요? 4분지라 하더라도 밑에는 빼니까 8개 정도 맞잖아요. 이게 8개 정도 꽃몽오리가 있는 거. 그래서 요런 차이. 지금 얘네는 한 8개 정도가 꽃몽오리가 맺혀 있고 쟤네는 한 30개 정도가 꽃몽오리가 맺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2주쯤 후에는 엄청 차이가 많이 나겠죠. 여기는 풋고추가 그냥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때 막 꽃몽오리가 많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20일 일찍 한번 해봤는데 요런 차이. 지금까지는 뭐 성공적입니다. 나름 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